진행될 것입니다. 전국 각지의 수많은 애국지사들이 오늘도 이 텐트에 방문해 주셨고 또 내일 광화문으로 무수히 많은 애국 시민들과 애국 성도들이 함께 광화문 저 이승만 광장에 몰수히 모일 것입니다. 태풍이 온다 해도 비바람이 휘몰아친다 해도 우리는 계속해서 광화문 광장에 모일 것이며 또 청와대를 향해 전진해 갈 것입니다. 여러분, 이 운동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6월 11일 한기총 대표회장이신 전광훈 목사님께서 시국선언을 선언하시고 벌써 114일이 지났습니다. 7시간이라고 하는 대장정에 세 번의 수술을 거치신 후에 거동이 불편하심에도 불구하고 114일 동안 끊임없이 이 자리에 나오셔서 국민들을 깨우고 잠자고 있는 한국교회를 깨우고 계십니다. 한기총 대표회장신 전광훈 목사님의 문재인은 하야하라, 저 7가지 사안을 통해 많은 애국 시민들과 또 한국교회가 깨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일 열리는 집회는 지난 8.15 집회와 같이 몇몇 연사들의 연설을 듣기 위한 시간이 아닙니다. 광화문 저 이승만 광장에 12시에 모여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먼저 예배드리고 기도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배가 마친 뒤에 2시부터 3시까지 왜 문재인이 하야해야 되는가, 7가지 주제에 대한 연사들의 간략한 외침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3시부터는 본격적으로 청와대를 향해 진격해 갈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이 대열에, 이 거룩한 행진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필히 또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번 4.19식 혁명 집회는 비폭력 평화 시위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본부석에 수많은 연락이 아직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내일 갈 때 무슨 준비물을 가지고 가야 합니까? 쇠파이프를 가져가야 됩니까? 신나를 가지고 가야 됩니까? 이런 여러 문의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일은 우리가 폭력을 행사하기 위해 모이는 시위가 아니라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1천만 명 서명을 가지고 국민 저항권을 행사하는 그런 비폭력 평화 시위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저희가 아는 바로는 물대포도 준비가 될 것이라는 이야기도 듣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경찰이 우리에게 물대포를 쏜다 하여도 우리는 계속 그냥 전진할 것입니다. 그리고 폭력을 행사하면 피를 흘리고 저 청와대 앞으로 진격해 갈 것입니다. 수많은 국민들의 뜻을 모아 자유민주주의를 훼손하는 잘못된 지도자를 향한 국민 저항권을 행사하며 나아갈 것입니다. 수많은 어르신들의 자녀와 같은 저 청와대 앞을 지키고 있는 젊은이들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그저 나라의 부름을 받아서 상관의 명령에 따라 그 앞에 서 있을 뿐입니다. 그런 우리의 젊은 청년들에게 우리가 어찌 폭력을 행사할 수가 있겠습니까? 혹여나 여러분 주변에 어떤 무기를 소지하고 계시는 분들이 보인다면 곳곳에 계시는 스태프들과 본부석으로 신속하게 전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4.19식 혁명을 위해서 순국 열사대가 결사대가 준비되었습니다. 본부석에 2,000명이 넘는 애국 시민들이 10월 3일 나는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피 흘림이 필요하다면 피를 흘리겠노라 2,000명의 애국 시민들께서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우리가 추리고 추려서 추리고 추려서 약 500분 이상 지금 결사대가 조직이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십니다. 그 앞에 어르신들이 전진하다가 넘어지기라도 하면 크게 다칠 텐데, 여러분, 근데 제1선에 청년들이 선봉에 설 것입니다. 어제 왔던 서북청년단에 가입하는 첫 번째 조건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자, 죽음을 두려워하는 자는 서북청년단에 가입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 서북청년단과 그리고 전국에 있는 수백 개 대학교의 전대협 회원들, 그 회원들이 선봉에 설 것이며, 얼마 전 청와대 진입을 시도하기 위해서 그 버스를 뛰어넘었던 박상학 대표가 이끄는 탈북자 단체도 선봉에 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수백 명의 순국 결사대가 통일된 옷을 입고, 검은색의 통일된 옷을 입고 죽음을 불사하는 각오로 전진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수만의 인파, 수십만의 인파, 수백만의 인파가 그들을 함께 따라갈 것입니다. 여러분이 대열에 꼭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오셔서 얘기했던 서북청년단, 그리고 그제 왔었던 전대협의 그 젊은 청년들, 우리 어르신들이 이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 6.25 때 수많은 피를 뿌렸고 4.19 때도 그 피를 흘려가며 지켜오고 세워주신 나라인데, 그렇게 물려주신 나라인데, 이제 그 어르신들의 뜻을 받들어서 우리 젊은이들이 다시 우리 밑에 있는 젊은 세대들에게 이 자유를 물려주는 것이 당연하지 않습니까? 라는 고백으로 지금 똘똘 뭉치고 있습니다. 또 여기 오신 많은 지지자분들이 밖에서 눈물을 흘리며 호소하고 계십니다. 나는 이제 나이가 많아서 하늘나라 가면 그만이지만 내 조카 손주들이 저 끔찍한 공산주의자들에게 끔찍한 고통과 고난 속에 죽임을 당하는 것을 차마 볼 수 없습니다. 우리 어른 세대가 잘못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남은 목숨, 이 어른 세대들이 제자리로, 잘못된 이 나라에 가는 이 방향을 제자리로 돌려놓을 수만 있다면, 피 흘려서 돌려놓을 수만 있다면 자신의 목숨을 아끼지 않겠노라고 눈물로 호소하시는 분들이 끊임없이 방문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뿐만이 아닙니다. 해외 동포 여러분들도 벌써 며칠 전부터 한국 땅에 들어와서 10월 3일 집회를 위해서 지금 주변에 방을 잡고 숙소를 예약해서 기도하며 기다리고 계십니다. 분명히 훨씬 더 많은 분들이 오셨을 텐데 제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텐트에 찾아와 주셨던 해외 동포분들이 어느 나라에서 왔는지 지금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웨덴, 미국, 그리고 일본, 필리핀, 캄보디아, 멕시코, 아르헨티나, 이스라엘, 홍콩, 덴마크 등등 수많은 해외 동포들이 바깥에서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바라보니까 이러다가 진짜 나라가 공산화 되겠다.
도무지 밤에 잠이 안 와서 견딜 수가 없었다. 그래서 지금 티켓팅을 해서 벌써 10월 3일 광화문 집회에 참석하시기 위해 들어와 계십니다. 그리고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계시는 한 애국 동포께서는 내가 그 결사대 선봉에 서야 그들이 나한테 총을 못 쏜다. 나는 미국 시민이다. 감히 어떻게 미국 시민에게 총을 겨누어 쏠 수가 있겠느냐. 나를 제일 앞에 세워달라. 이렇게 눈물로 호소를 하고 계십니다. 그 위에 해외뿐만이 아닙니다. 전국에 계시는 애국 시민 여러분들이 벌써 미리 오늘 올라와 주셨습니다. 거제도, 울산에 계시는 어르신들은 자기 친구 40명을 데리고 미리 오늘 올라오셨습니다. 부산, 전라도, 경상도, 제주도, 수많은 원근각지에서 지금 10월 3일 하루 전날 이미 올라와서 이 대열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와서 끊임없이 묻고 계십니다. 뭐든 시켜만 주십시오. 내 나라, 내 조국을 지킬 수만 있다면 무엇이든지 할 테니 무엇이든 시켜주십시오. 결사대 그 앞에 서라면 서겠습니다. 허드렛 일 하라면 허드렛 일도 하겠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할 수 있는 이 일에 나를 좀 써주십시오. 라고 눈물로 하소연을 하고 계십니다. 순국 결사대가 선봉에서 전진할 때에 여러분, 우리를 향해 물대포를 쏘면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물대포를 맞아가며 전진할 것이고, 폭력으로 피 흘리는 일이 생긴다면 피를 흘리며 계속 전진할 것입니다. 우리는 비폭력 평화 시위를 통해서 이 땅의 자유의 물결이 얼마나 위대한지, 우리의 이 각오가 얼마나 거룩한지 외신 기자들이 와서 전 세계에 우리의 모습을 비춰줄 것입니다. 우리는 헌법 이상의 가치를 가지기 위해 1000만 명 서명운동을 계속해서 진행해 왔습니다. 제가 지금 총 집계는 듣지 못하였으나 700만에서 800만 명이 되는 많은 애국 시민분들께서 서명에 동참해 주셨고, 지금도 계속해서 서명이 올라오고 있으며 내일 올라오는 수백 수천 대의 버스에 또 그 서명들이 실려서 올라온다는 이야기 또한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현장에서, 광화문 현장에서 아직까지 사인하지 않으신 분들이, 어르신 분들은 그 사이트에 어떻게 들어가는지를 몰라서 서명을 하지 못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다는 보고도 받았습니다. 내일 그 현장에 오셔서 사인하시는 분들도 수십만이 이를 것이라고 파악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안내 말씀을 드리는데 어제 참 눈물 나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미국에서 97세가 되신 할머니 권사님이 거동이 불편하신데 돌아다니면서 240명의 서명을 받아서 본부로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제 인터뷰했던 일본에서 오신 목사님 두 분과 그 교회 성도님 한 분, 그 교회에서 약속한 대로 일본인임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에게 진 빚이 있다 말씀하시면서 그 진 빚이 무엇인가? 대한민국 아니었으면 일본은 예수의 예자도 모르고 죽으면 영원한 지옥으로 떨어질 불쌍한 나라였습니다. 근데 한국 기독교가 우리 일본에게 복음을 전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한국에게 복음의 빚을 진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빚을 갚을 수만 있다면 우리도 4.19식 혁명 대열에 서겠습니다. 라고 대한민국 국민이 아닌 일본 국민께서 이 시위 행렬에 참여하시고자 오늘 약속한 대로 그 교회 전도사님 네 분이 방문하셨고 텐트에 오셔서 함께 인사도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그 얘기를 듣는데 참 부끄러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을 위해 본인들이 피 흘려야 한다면, 그 빚을 갚을 수 있다면 자신들이 그리하겠노라는 결단으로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어제는 장님이신 목사님이 이 텐트에 방문해 주셨습니다. 지난번에도 두 차례 방문을 해 주셨는데 나라에서 나오는 그 약간의 돈 그리고 후원금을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장님이신 목사님이 이 나라를 살리는데 이 돈을 꼭 써주십시오 라고 100만 원, 또 100만 원, 그리고 어제 또 100만 원에, 여러분 그건 돈이 아니라 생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결단과 의지의 마음을 가지고 한 사람 한 사람의 뜻을 모아 거룩한 운동이, 거룩한 불씨가 지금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은 본부 지휘소의 지휘에 따라서 간결하게 일사불란하게 움직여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가 지휘하고 있는 순국 결사대 이미 선봉에 서는 조직이 다 짜여졌습니다. 근데 지금 들려오는 소식이 우리의 이 운동을 와해시키려고 분탕질을 놓으려고 침투한 세력들의 움직임이 포착됐다는 그런 메시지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몰래 들어와서 무기를 꺼내서 시위하고 있는 경찰들을 해친다거나 폭력 시위로 주도해 가려고 하는 몇몇 분탕자들이 우리 대열에 지금 침투해 들여오려고 한다는 그런 소식을 전해 들었습니다. 여러분, 결코 옆에 있는 사람의 행동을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어떤 무기를 소지하고 있거나 심지어 작은 손톱깎이라도 소지하고 계시다면 중간중간에 있는 스태프들과 본부석에 신속하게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낮에 말씀하신 것과 같이 전광훈 목사님께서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시위를 하는데 저들이 계엄령을 선포해서 우리를 적으로 간주할 경우 우리의 시위 형태도 바뀔 것이다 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는 참고 비폭력 평화 시위로 자유민주주의의 법치를 지키며 끝까지 싸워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저 좌파 빨갱이들과 같이 거짓, 선동, 폭력을 가장한 그 더러운 행위에 동요하지 않을 것입니다. 절대 지휘관의 뜻에 따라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내일 모든 수많은 인파가 몰려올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본부석에서 지정된 스태프들과 여러 안내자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애국 순찰대인 황경구 단장님을 질서유지위원장으로 그렇게 임명을 해 두었습니다. 어떤 상황이 생기든 황경구 단장님, 애국 순찰대 팀원들의 말을 따라주시길 바랍니다. 지휘에 따라서 안전하고 질서정연하게 함께 움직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우리가 시위하는 이 집회 장소에 대해서도 문자 메시지로 끊임없는 방해 공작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내일 광화문 저 이승만 광장에 12시에 이순신 동상 옆에서 우리의 집회가 시작이 됩니다. 1부는 기도회로, 2부는 문재인은 왜 하야해야 되는가에 대한 연사들의 연사, 3부는 본격적인 행진이 시작됩니다. 수많은 차량들과 스피커와 그리고 LED가 설치될 것입니다. 많은 인파들이 멀리서도 지휘소의 뜻을 따라 움직일 수 있도록 최대한 만반의 준비를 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일 집회는 연설을 듣고 헤어지는 그런 집회가 아닙니다. 또 청와대 앞까지 행진했다고 끝나는 집회도 아닙니다. 청와대 앞까지 와서 우리의 뜻을 청와대에 들어가서 명확하게 전달하고 문재인을 끌어내리는 그런 일사각오의 집회입니다. 수만 수십만의 애국 시민들이 청와대를 향해 진격해 갈 때 만약에 그 진격의 걸음이 진전이 없을 시에는 철야 농성 기도회로 적어도 3일 동안 계속해서 철야하며 우리는 농성을 이어갈 것입니다. 준비하시는 분들의 마음가짐, 그리고 해외에서 오신 동포 여러분들의 마음가짐, 하루 전날 미리 오셔서 이 텐트 안에도 지금 많은 분들이 미리 올라오셔서 하루 전에 이곳에서 기도하며 금식하며 하나님 이 나라를 좀 살려주십시오 라는 애국자 여러분들이 많이 와 계십니다. 카메라 뒤에도 지금 많이 와 계십니다. 이분들의 마음은 진짜 한 알의 밀알이 되겠다는 그런 일사각오의 심장을 들고 찾아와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마음을 함께 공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집회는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단순히 연사들의 연사를 듣는 집회가 아닙니다. 청와대 앞까지 와서 행진을 보여주는 퍼포먼스식 집회도 아닙니다. 천만 서명을 앞세워서 헌법 이상의 가치를 지닌 국민 저항권, 자유민주주의를 훼손하는 저 종북주의 주사파 세력을 대한민국에서 추방하는 그런 실질적인 무브먼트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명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수많은 분들이 비장한 각오로 계속해서 찾아와 주십니다. 여러분, 이 운동이 끊임없이 진행되는데 애국시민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그런 작은 마음과 정신과 뜻이 모여서 10월 3일 집회가 놀랍도록 전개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시간이 늦은 이 시간에도 지금 또 애국 시민 여러분들이 서명을 가지고 오셔서 지금 뒤에 본부석에다가 우리 스텝에게 전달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종일 수많은 1000만 명 서명운동의 서명용지를 직접 찾아와서 이 텐트에 전달해 주셨습니다. 이 늦은 시간에도 계속해서 지금 서명용지를 보내주고 계십니다. 직접 혹시나 이 서명이 잘못 전달될까봐 친히 들고 찾아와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시간은 12시 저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집회가 펼쳐집니다. 또 하나, 여러분, 내일 비가 오는 관계로 계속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우산 대신에 우비를 착용해 주십시오. 그리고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간이 의자도 준비해 주십시오. 그리고 또 생수통과 간단한 간식을 꼭 지참해 주시고, 저녁이 되면 바람이 쌀쌀하게 불고 있습니다. 꼭 점퍼도 하나 챙겨주시기를 바랍니다. 낮에 저희가 지금 조금 전에 일기예보를 보니까 12시 이후로는 비가 그친다고 하는 일기예보를 보았습니다. 햇볕이 내리쬐을 수도 있으니 모자도 하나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리는 역은 광화문역 2번, 3번, 4번 출구 이순신 동상 옆으로 와주시면 새벽부터 끊임없이 본부석이 설치가 됩니다. 메인 무대 옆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하나, 8.15 집회 때 너무 많은 인파들이 광화문역으로 나오다 보니까 위험해서 경찰들이 그 입구를 막고서 내려보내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여러분, 광화문역 한정거장 전에 내리셔서 걸어오시면서 광화문으로 향하는 수많은 애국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이 대열에 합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태극기와 성조기를 꼭 지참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을 드립니다. 청와대 앞으로 진격할 때 우리도 이 태극기와 성조기를 함께 들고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행진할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꼭 태극기와 성조기를 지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내일 12시 광화문 이승만 광장 한복판에서 우리 함께 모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일사각오의 다짐으로 끝까지 한 뜻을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 태풍이 오고 비바람이 휘몰아치는 순간에도 우리는 끝까지 전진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애국시민 여러분, 내일이면 이제 새 역사가 펼쳐질 것입니다. 그 역사의 한 페이지에 여러분 주역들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오시는 분들은 단순히 왔다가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철야 농성 기도회를 통해 끝까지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점을 유의해 주시고 함께 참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지금 후원을 해주고 계십니다. 후원해 주시는 분들 간단하게 인사를 좀 드리겠습니다. 이재영님, 그리고 JEP님, 그리고 윤기철님, 그리고 친미 반중님 모두 뭉쳐서 문재인을 끌어내립시다. 후원해 주신 분들 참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자고 일어나면 대한민국의 새 역사가 펼쳐질 것입니다. 내일 12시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애국 시민 여러분들의 충정의 마음을 담아 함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거룩한 날이 될 것임을 확신합니다. 함께 모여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 10월 3일을 위한 마지막 안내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너아라TV PD를 맡고 있는 이영한이었습니다. 내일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